눈 좀 감아주세요. 삼 초 있다가 뗄게요. 음, 이거는 순해서 이렇게 살살 문질러도 괜찮아요. 됐다. 다 지워졌어요. 여기까지 다 지워졌고 제가 앞머리만 살짝 올려드릴게요. 음, 앞머리 잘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저는 스킨 가져왔어요. 이거는 벚꽃 향기가 좀 나니까 피로에도 회복에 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잠이 오시나 봐요. 눈이 계속 감기네. 조금 감고 계셔도 돼요. 아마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제가 깨워드릴 거니까 그때 일어나시면 됩니다.
발라드릴게요. 눈 좀 감고 계세요. 이게 수분이랑 보습이 같이 있어가지고 네, 이번에 좀 좋은 제품이라서 제가 가져와 봤거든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드려요? 괜찮아요. 다음에 제가 에센스 발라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요즘에 빠진 제품이에요. 아크웰 베타 글루션 뭐 밀크 오일인데 제가 피부톤을 스킨케어로 좀 정리해드렸는데 이 에센스는 제가 팩해드리기 전에 좀 보습 차오르라고 발라드리는 거거든요. 아, 혹시 뭐 수분감이나 뭐 유분감? 이런 거 관심 있으신가요? 아, 네. 그 건성이시면 제가 이거 발라드리는 게 맞는 거고요. 만약에 지성이신데 이걸 바르면은 좀 트러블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건성분들이 많이들 쓰는 제품이라서. 그러면 이거는 그냥 바로 생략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즐겨하는 거 팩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크림 발라드릴게요. 제가 크림 발라드린 다음에 아로마로 목 마사지 한번 해드릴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귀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목 마사지는 그냥 여기, 여기 뭐 림프절이나 여기 쇄골 이런 부분들 여기 이렇게 마사지 해드리면 오늘 피로 다 풀리거든요. 여기, 여기랑 제가 요즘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서는 여기 이렇게 나온대. 여기, 여기랑 여기랑 여기 쇄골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되게 뭔지 모르게 되게 시원하고 뻐근해요. 아, 뻐, 시원하고 시원하고 되게 개운해요. <laughs> 시원하고 뻐근하대. 아무튼 이렇게.
이거. 이게 뭐냐면 케어퓨 로얄 비 애플 케어링 안티 링클 마스크인데요. 이거는 네, 제가 직접 한번 해드리면서 저도 하는 걸로 할게요. 좋은 거 같이 해야 되니까. 건성이신 분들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화장 다 지워드렸으니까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손님은 이미 해드려서 조금만 눈 감고 쉬고 계시면 금방 끝나요. 저도 옆에서 그냥 기다리기 뭐해서 그냥 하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러고 한 이십 분 정도 계시다가 제가 떼어드릴게요. 네, 제 목 마사지 하려고. <laughs> 아, 마스크 할 때 웃으시면 안 돼요. 네, 주름 생겨요. 아, 아 뭐야, 목소리. 주름 생겨요. 말하면서 목 눌러가지고. 여기 림프관이랑 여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스킨로션 바르실 때 항상 목도 같이 발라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알았죠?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좀 웃기겠죠? 잠깐만. 아, 이걸로 하자. 시작. 아, 저 짱구 저거 하니까 너무 그래서 그냥 뺐어요.
<laughs> 이게 사과 출, 이게 사과 추출물이라서 사과의 펙틴 성분은 피부를 매끈하게 해주고 모공 수축에 도움을 줍니다. 로얄 젤리가 뭐야? 아, 비타민 B가 함유되어 뭐 피부 장벽 강화 및 뭐 그런 거에 도움을 준대요. 지금 방금 팩 다 떼어드렸고요. 지금 아직 수분이 흡수되지 않아서 겉에 맴돌고 있어요. 네, 이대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가서 푹 주무세요. 오늘 메이크업 지워드린 거 괜찮았어요? 네. 다음에 스킨케어 또 하러 오세요. 제가 마스크팩이랑 다음에는 제가 그 마스크팩 말고 머드 있잖아요. 진흙으로 해서 제가 꾸덕꾸덕하게 해가지고 피부에 노폐물이랑 그런 거 잔해들 다 없애드리게 지금 제가 준비해놨거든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아, 지금 예약 날짜 제가 요번 달은 예약이 다 찼고요. 잠시만요. 다음 달 첫째 주 육 일 날 토요일 날 어떠세요? 아, 토요일은 안 되세요? 토요일 날 그럼 안 되시면 그럼 그 다음 주 일요일 날 어떠세요? 네, 일요일 날, 아, 괜찮아요. 원래 그날은 안 하는데 손님이, 아, 다시 회원님이 워낙에 자주 찾아주시고 하니까 네, 해드릴게요, 따로. 일요일 날 그럼 일곱 시. 네, 일곱 시에 해야 제가 두 시간 정도 스킨케어 해드리고 마사지 해드리면 가셔서 한 뭐 열 시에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운하게. 그쵸? 네. 그러면 그때 뵐게요. 네, 남은 수분 잘 흡수시켜주시고 팔에 남아있는 거 제가 목 마사지 해드렸잖아요. 그거 잘 두드려드리고 두드려주시고. 네. 에이, 아니에요. 네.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세요. 가서 푹 자요.